앞에 갱도는 이미 로봇들한테 점령당한 것 같아. 조심해서 가자.
아, 잠깐! 멈춰, 멈춰! 와, 저기 우락부락한 놈이 있어.
저 모델은 스바로그의 충견이 분명해. 겁먹을 것 없어. 싸워본 적 있거든. 해치우자.
좀 강할 뿐이야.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에브리르!
이야!
규칙은 깨라고 있는 것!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 본질은 한결같지.
이 힘은 과거와
꿈속에 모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괜찮아. 내가 감당할게.
보긴 뭘 봐? 빙글빙글!
속전속결로 끝!
좋아.
네 의지로 결말에 도달해봐. 가까이서 보는 광맥은 더 장관이네.
이걸 다 채굴할 때까지 지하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
이 광맥 모두가 이것 때문에. 스바로그 씨, 보세요. 정말 큰 광맥이에요. 이렇게 큰 지오메로우는 클라라 처음 봐요.
계산 중. 평균 채굴 효율을 기준으로 이 광맥은 벨로보그에 이백삼십일 일의 에너지를 제공할 수 있으며 오차 범위는 칠 일이다. 하지만 날 부른 건 이 광석 때문이 아닐까. 진짜 네 생각을 말해라, 클라라.
맞아요. 스바로그 씨한테 방랑자와 광부들이 이것 때문에 다쳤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들을 도와줄 수 있나요?
난 이미 두 진영의 분쟁을 차단했고 채굴 지역을 잠시 통제했다. 검토 결과 삼십 일 동안 돌발 변수만 없다면 대규모 무력 충돌은 없을 것으로 보인다.
스바로그 씨의 의도는 알아요. 다만 클라라 생각엔 그것만으론 부족할 것 같아요. 채굴대 그리고 와일드파이어 분들은 스바로그 씨의 본뜻을 이해하지 못하죠. 우리가 모두를 위해 더 많은 일을 한다면.
내 임무는 하층 구역을 보존하는 것이다. 소수 표본의 신뢰는 계산에 쓸모없어. 인류의 행위가 이성적 계산에서 벗어나는 건 바뀌지 않는다, 클라라. 그들이 여기 나타난다는 게 그 증거지.
스바로그! 지난번 것도 아직 계산 못했다고!
와일드파이어 소속 제, 너희의 저항은 무의미하다. 계산 결과는 명확하지. 하층에 머무르는 게 최선의 생존 전략이야.
하, 또 시작이네. 계산 결과고 생존 전략이고 장황한 이야긴 들을 시간 없어. 어서 네 부하나 철수시켜. 아니면 가만두지 않겠다.
봐라, 클라라. 극도로 열악한 생존 환경일지라도 인류는 분열과 투쟁을 피할 수 없어.
하지만 스바로그 씨...
계산 결과를 뒤엎으려는 인간의 시도는 하층 구역의 생존 전략의 크나큰 위협이지. 계산 완료. 결론은 명확하다. 무력으로 와일드파이어와 그 동료를 진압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다.
그리고 외관도 남달라. 야, 쟤 철수하려는 것 같은데? 그럼 저 빨간 옷의 소녀는 어떡해?
그만 가지, 클라라. 외부 변수가 생겨 계산을 다시 시작한다. 노심센터를 보호할 사람이 필요해.
밀스, 제발 너무 세게 공격하지 말아요.
부하는 지겨웠는데 드디어 진짜 배기 싸움인 건가? 내가 재밌게 놀아주지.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좀 강할 뿐이야. 그렇지! 빙글빙글! 내가 누군지 알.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시작하지.
이야!
연구할 만해. 끝나지 않아.
이 흐하!
자!
생명은 숨쉬 본질은 한결같지.
에브리르!
속전속결로 끝!
좋아, 기세를 이어가자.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
영광이지? 후, 꽤 하네. 스바로그 밑에 이런 애들이 얼마나 더 있어?
많아. 그게 와일드파이어가 어쩌지 못하는 이유기도 하고 스바로그의 세력은 너무 강해서 우리 멤버로는 꿈쩍도 안 하거든.
클라라 말하는 거야? 신경 쓸 것 없어. 걘 스바로그와 친해서 항상 그 뒤를 따라다니거든. 스바로그도 클라라는 해치지 않을 거야. 나도 처음 봤을 땐 이해가 안 됐는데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아. 하, 어서 두목이나 찾자.
찾을 필요 없어, 제레. 수고 많았군, 제레. 우린 어디서 온지도 모르는 로봇들에게 양옆으로 공격당해서 장기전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 <laughs>
두목! 모두들 무사한가요? 다친 사람은 없어요?
괜찮아, 적응됐어. 성가신 로봇 군단도 돌아갔으니 광산구역이 한동안은 잠잠하겠군. 같이 온 이 친구들은...
아, 아 얘는 삼포가 어디선가 데려온 외부인이에요. 와일드파이어의 부탁이 있다길래 저와 함께 왔고요. 말하자면 길어지니까 설명은 직접 하라고 하죠.
<laughs> 이 친구 초면부터 스스럼 없구먼. 기억해두지. 그래, 힘들게 이곳까지 와서 와일드파이어를 찾았는데 무슨 도움이 필요한 거지?
<laughs> 위쪽에서 그런 영화를 찍었을 줄이야. 정말 볼만하네.
호, 정말 신선하군. 지하를 돌보기도 벅찼는데 외부인이 우리 와일드파이어를 찾을 줄이야. 너희가 말한 스텔라로는 들어본 적 없어 모르겠어. 하지만 현지인도 모르는 비밀이라면 생각나는 이름이 있네. 현임 수호자는 사기꾼일 뿐이야. 가머니설로 하층구역을 속이고 우리의 생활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지.
그만! 내 앞에서 수호자님을 모욕하는 건 용납할 수 없다.
상층구역 아가씨, 내 말이 귀에 거슬릴지 몰라도 모든 게 사실이네. 광산마을 사람들에게 물어봐도 되고 그들이 이 몇 년간 어떻게 견뎌왔는지 좀 보게나. 너희에 대한 하층구역의 원한은 이 두세 마디 말로 설명할 수 없어. 처리돼, 아가씨. 하지만 네 의견을 존중해. 이쯤에서 그만두겠네. 본론으로 돌아가지. 내가 생각난다던 이름은 바로 스바로그야.
에? 스바로그는 와일드파이어와 철천지 원수 아닌가요?
그냥 지하의 로봇일 뿐인데 어째서 중요한 비밀을 알고 있다는 거지?
철천지원수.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내 눈엔 이 청년의 말처럼 자신의 계산으로 내놓은 엉뚱한 이치만 하는 쌀쌀맞은 기계일 뿐일세. 스바로그는 와일드파이어에 맞서는 게 아니야. 우리가 안중에도 없는 거라 해두는 게 좋겠군. 그는 그 전쟁을 겪은 고대 로봇이거든. 너희가 오래된 걸 찾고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소식통은 없을 거네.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돼. 사실 나도 몇백 살이나 먹었는데 눈치 못 챘지?
내가 아는 이십여 개의 장수종족 모두 너처럼 생기지는 않았더군.
미워. 나 좀 치켜 세워줄 수 없는 거야?
로봇은 잊지 않지. 스바로그도 스텔라론인가 뭔가를 모른다면 정말 도와줄 방법이 없어.
그럼 스바로그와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봐야겠군.
아님 그의 메모리를 건네봤던지. 우리가 직접 찾아봐도 되니까.
어떻게 하지?
우린 계속 담판을 짓고 싶어 했지만 번번이 거절당했어. 그놈은 와일드파이어를 위협으로 지정했거든. 그래도 너희라면... 음, 잘 모르겠군. 구체적인 방법은 내일 얘기해도 괜찮네. 시간도 늦었고 너희도 시달렸을 테니 마을로 돌아가서 쉬어. 내가 다 마련해두지.
또 쉬어? 이 세계에서 쉬는 건 좀 트라우마인데.
그 처리대 아가씨, 시간 괜찮아? 너랑은 따로 얘기 좀 나누고 싶군.